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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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호박밭에 호박이 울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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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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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맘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정성 어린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들리나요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 사랑하는 아이들아 내게로 와 예배하라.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불러주시니 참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해요.
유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성도가 서로
성도가 서로
사랑함을 믿어요.
사랑함을 믿어요.
다 같이
아멘.
우리 함께 엄마별 아빠별 부르며 기도손 준비합니다.
엄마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아빠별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소리 없이 내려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한 주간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알록달록 예쁜 나무와 푸른 하늘을 만드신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이 만든 멋진 세상 속에서 씩씩하고 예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말씀 전하실 때 귀 쫑긋해서 듣고 그 말씀이 유아숲 친구들 마음밭에 잘 자라길 소망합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의 설교 제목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세요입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 말씀 손유희로 함께 읽어봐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 말씀.
삼십구 절 말씀.
아멘.
아멘.
부릉부릉 우리 신나고 즐겁게 자동차를 타고 말씀나라로 출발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냠냠냠 짭짭짭. 유대 사람들이 모여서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헬라 사람들이 들어왔어요.
어어어, 저기 헬라 사람들이 오는군요.
음, 다른 데로 가야겠군.
유대 사람들은 헬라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돈이 많은 사람들끼리 모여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때 하인이 들어왔어요.
어허, 여기는 우리 자리야.
여기는 네가 앉을 곳이 아니야.
돈이 많은 사람들은 하인과 함께 앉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멘. 아멘.
남자들끼리 말씀을 배우고 있었어요. 그때 한 여인이 말씀을 배우고 싶어서 들어왔어요.
여자는 여기에 들어오지 마세요.
남자들은 여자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편을 나누고 서로를 미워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지 않았어요. 바울 선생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세요.
아하, 그렇구나. 사람들은 깨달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라가 다르고 하는 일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가진 것이 다르고 남자여도 여자여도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여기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예요. 이곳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몽골에서 온 오뜨가 인사해요.
샌베노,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오뜨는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오뜨도 사랑하세요. 케냐에서 온 사투 아저씨가 인사하네요.
오, 안녕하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사투 아저씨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온몸으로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사투 아저씨도 사랑하세요. 독일에서 온 마쿠스 할아버지가 인사해요.
Guten Tag. 안녕하세요. 예수 사랑합니다. 히.
마쿠스 할아버지는 기타를 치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마쿠스 할아버지도 사랑하세요. 믿음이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믿음이는 소고를 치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이도 사랑하세요. 나라가 달라도, 하는 일이 달라도, 나이가 달라도, 가진 것이 달라도, 남자여도 여자여도 우리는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사랑하는 유아숲 친구들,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언제나 사랑하시고 지켜주심을 꼭꼭 믿고 힘을 내었어요. 그리고 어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편지를 전했어요. 바울의 편지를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언제나 사랑하신다는 걸 깨닫고 힘을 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보이지 않지만 우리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계신데요. 얘들아, 유아숲 친구들아, 나는 언제나 너희를 사랑해. 얘들아, 힘내, 사랑해 말씀하신대요. 이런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는 하나님을 꼭꼭 믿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자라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참 감사해요. 바울 선생님이 하나님을 생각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을 그만두지 않고 열심히 나아갔던 것처럼 또 어려움에 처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며 희망의 편지를 전하였던 것처럼 우리들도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어렵고 힘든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기쁨으로 정성으로 준비한 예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유아숲 친구들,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 위에 함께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들이 성전에서 또 각자의 가정에서 기쁨과 정성으로 드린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신 것도 감사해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또 믿음으로 자랄 수 있도록 늘 함께 하여 주시는 것도 감사해요. 오늘도 감사한 마음을 모아 하나님 앞에 작은 예물 드려요. 하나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바울 선생님처럼 언제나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붙잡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으며 어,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유아숲 모든 친구들과 엄마 아빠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감사하여 드린 손길들마다 더 감사가 많아지게 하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곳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찬송하면서 유아숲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한 번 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받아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지고 예쁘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사랑을 꼭꼭 기억하며 그 사랑을 모든 친구들에게 전해주기를 약속하는 우리 유아숲 친구들에게도 박수!
모든 나라야, 모든 백성아, 모든 민족들아 들어라. 천지를 창조하시니 우리 하나님이라. 땅의 동물아, 하늘의 새야, 바다의 물고기 들어라. 너희를 창조하시니 우리 하나님이라. 주손 모으고 얼싸리며 하나님 찬양하라. 모든 나라가 함께 춤추며 하나님 찬양하라. 모든 나라야, 모든 백성아, 모든 민족들아 들어라. 천지를 창조하시니 우리 하나님이라. 땅의 동물아, 하늘의 새야, 바다의 물고기 들어라. 너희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라. 아멘. 모든 나라야, 모든 백성아, 모든 민족들아 들어라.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라. 땅의 동물아, 하늘의 새야, 바다의 물고기 들어라. 너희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라. 주손 모으고 얼싸리며 하나님 찬양하라. 모든 나라가 함께 춤추며 하나님 찬양하라. 모든 나라야, 모든 백성아, 모든 민족들아 들어라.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라. 땅의 동물아, 하늘의 새야, 바다의 물고기 들어라. 너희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라. 아멘.